안녕하십니까. 안세영 대표 박윤종 회계사입니다. 이번 주 백육십구 강은 가족간 화목 조건 하에서 부부나 부모 상호 간의 선증여, 상속, 양도, 부담부 증여가 재산관리에 어떤, 어떤 좋은 절세 효과가 있는지를 그럼 보겠습니다. 그동안 제가 분식회계와 투명회계 등 회계감사나 회계와 관련된 강의를 한 열 강의를 쭉 스트레이트 진행했습니다. 그것은 이제 사월 말에 끝나고 나서 여러 가지 이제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을 회계감사하고 세무조정 등 모든 것을 다 완결하고 나서 그걸 반성해보는 의미에서 그동안 여러 여론에 보도된 걸 취합했는데, 이번엔 저희 다시 안세재경저널 콘텐츠로 와서 하겠습니다. 이번 저 사월 십일자 안세재경 저널에 이렇게 그 표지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이걸 한번 찰칵 하시죠. 찰칵. 오케이. 예. 그 내용이 이제 뭐냐? 아, 재산은 화목한 조건 하에서, 화목 조건이죠. 아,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뭐 이런 말은 있지만, 세금 문제에서는 뭉치면 많이 부담하고, 즉 죽고, 흩어지면 살고, 이런 것이 이제 기본 구조예요. 그것이 바로 다단계 누진수율 구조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 모든 분산 관리하는 이유가 바로 모든 세금은 다단계 초과 누진세율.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초과해서 올라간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재산이 이렇게 한꺼번에 서 있는 부분은 높은 세율을 맞지만, 어, 이 큰 거를 잘게 여러 개로 쪼개면 이 낮은 세율에서 끝난다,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다단계 투자 누진세이기 때문에 분산 관리가 된다. 쪼갤수록 낮은 세금이다. 합법적으로 쪼갤수록 합법적으로 낮은 세금을 묻는다, 이런 얘기예요. 특히 이제 요새 작년부터 부자 과세의 그 논리에 따라서, 왜냐하면 이제 많은 중산층 서민 이하들한테 많은 돈을 지원해 줘야 되기 때문에 가급적 부자들한테 세금을 징수하기 위해서 공시지가나 기준지가를 확 대폭 인상했고, 따라서 종부세도 올라가고 재산세도 올라가고 이들의 임대소득세도 강화되는 그런 추세가 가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분산 관리를 상당히 중요한 합법적 방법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앞으로 또 세법에서 어, 니들 분산해, 다시 통합해, 이런 식으로 이제 세법 제도가 나올지도 모르겠지만, 그것은 이제 이 부부 별산제 또 재산의 각자의 민주적 제도 하에서 그렇게 강제 통합하는 것은 쉽지 않을 거라 생각이 들고, 세율만 조정을 하겠죠. 자, 한국 백세 시대라고 하는데, 언제부터? 육십 세부터. 왜? 자녀가 삼십 세 정도 되면 이제 전에처럼 뭐 술 마시고 노래하고 춤을 춰봐도 이렇게 맨날 놀지는 않잖아요. 이제 이제 열심히 생활하려고 노력하니까 이때부터는 좀 줘도, 어, 사람들이 이렇게 탕진하지 않아요. 옛날에는 이제 일찌감치 주다 보니까, 아, 술 마시고 노래하고, 어, 딴짓 하다 보니까 탕진을 하게 되는데, 탕진하지 않는 시대부터 분산관리 전략이 필요하다. 그래서 상속재산, 모든 재산은 아, 삼 년 십 년 단위로 합산하기 때문에 돌아가시기 나기 십 년 단위 걸 합산하니까 이 그전에 걸 준 거는 합산이 안 돼요. 증여재산도 특정재산 증여재산부터 이 십 년 내의 거는 다, 다 합산해가지고 올리지만 그 전 거는 합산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십 년 단위 합산한다. 그래서 육십 대 시작을 한다면 십 년간 네 번 내가 백 세에 죽는다 치면은 네 번까지 분산해서 관리할 수가 있다. 그래서 네 번까지 분산하는 것도 그냥 찌지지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있다면 육십 세 한 번 주고, 칠십 세 한 번 주고, 팔십 세 한 번 주고, 구십 세 한 번 주고, 백 세는 이제, 어, 승천하고 뭐 이런 식의 이렇게 승천, 보통 인간은 승천하는지 모르겠는데 다들 하늘나라로 갔다 그러니까 승천이라고 합시다 우리. 어, 이렇게 승천하면 이제 되고, 이렇게 하면 이제 상당히 부담 없이 평화롭게 가정평화와 상호신뢰가 기본 전제 속에서 이런 거를 분산관리해서 다 혜택을 줄 수가 있다, 그런 얘기예요. 첫째가 이제 가장 중요한 거 배우자 누굽니까? 배우자죠. 부부간 균등재산 분배 효과는 아주 중요하다. 여러 가지 소득이 다 분산되면 소득도 다 낮은 세율로 가지만 어느 일방이 먼저 사망해도 상속재산이 반액이 됩니까? 상속세가 적다. 얘기죠. 균분되면 십 내지 십오, 오십 퍼센트까지의 상속세율 단계를, 어, 이, 이렇게 낮은 단계를 한 번씩 다 거치니까 이거 한 번밖에 안 거치는 것보다 두 번 거치니까 훨씬 싸게 나오죠. 적게 나오죠. 다단계세 낮은 세율을 한 번, 두 번이나 적용받으니까 당연히 적다. 그런 얘기예요. 가족과 일찍 증여하는 게 유리하다. 십 년 다 합산되니까 상속세 합산 제외되기도 하고, 과거 바로 증여 시점의 저가로 이게 이제 이렇게 가격이 쭉 상승하나 보면 지금 증여하면 이게 높은 값에 과세가 되는데 옛날 낮은 값으로 과세할 수도 있다. 이게 저가로 합산이 된다. 그런 얘기죠. 그다음에 세 번째, 일찍 증여할수록 좋다. 물론 사망전 십 년 다 초과하면 합산하지 않고 증여재산도 십 년 전 합산해서 비켜갈 수가 있다. 어쨌든 어쩌다 줬는데 십 년이 지났어. 그러면 이제 이거는 이제 합산이 안 되고 그 년, 그 십 년에서 안에 있는 걸 합산돼 가지고 올라가니까 높은 세율 적용받을 수가 있다는 얘기죠. 어, 그 다음에 수증자, 손자, 가족 등이 많을수록 재산이 분산되니까, 분산되니까 각자 낮은 증여세율을 분리과세해야 된다. 그건 당연한 것이죠. 어떤 재산이 이렇게 한꺼번에 빌딩 큰 채가 이렇게 있으면 다단계 누진세율에서, 어, 어쨌든 이 구간은 높은 세율을 적용받아요. 높은 세율. 근데 이게 이제 한 층 한 층 다 잘라가지고 따로따로 준다고 치면 모두 낮은 세율로 적용받기 때문에 당연히 이렇게 높은 세율을 한번 받는 것보다 이게 한, 한 삼십 퍼센트, 사분의 일로, 삼분의 일로 줄은 나, 낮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부채가 낀 금융부채나 전세금 낀 것은 부담부 증여가 되는데 그 금융전세금 부분은 양도세를 내고 나머지 부분은 증여세 부분을 내니까 이것도 역시 하나, 이렇게 한 채 중에서 양도세를 내는 부분이 있고 역시 다단계 세율, 요거는 또, 또 내려와서 증여세를 내는 구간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역시 낮은 세율 구간은 전부 다 두 번이나 받기 때문에 역시 유리하다, 그런 얘기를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다음 부채, 그러나 부채 총, 부모 총 재산이 십억 내 십오억 내외이면 자녀 일괄공제 오억 원에다가 배우자 공제 오억 원 받으면 십억 원이 되고, 거기다가 그 집에서 동거 마지막에 돌아가실 때 동거봉양주택이 되면 오억 공제가 더 되는 게 십오억 공제가 될 수가 있어요. 따라서 이렇게 이 정도 재산이 되면 대부분의 중산층이 십억 내지 십오억 이하일 겁니다. 느낌에. 이런 분들은 선증이나 이런 걸 할 필요 없이 그냥 평화, 아무런 작전을 세우지 말고 그냥 부담 없이 살아라. 그러면 그냥 자연스럽게 세월 흘러가고 공제 다 들어가면서 아무 세금 부담 없이 자녀들한테 이전이 될 것이다. 그런 얘기죠. 그것이 바로 언제냐? 농경사회에는 뭐 이런 큰 세금 부담이 없었으니까 농사 짓잖아요. 그리고 이제 자녀들도 농사 짓고 아버지 돌아가시면 또 내가 농사 짓고 손자가 농사 짓고 이러다 보면 아무런 부담 없이 이제 그 농경지를 자, 아, 가, 했었을 거예요. 그런 시대에서 지금은 이제 그, 그 재산 금액이 분명해지는 시대가 되니까 이런 거의 제도가 나오고, 분산관리가 일찌감치 분산관리할수록 가장 현명한 합법적 절세 방법이라는 걸 말할 수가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박윤종회계사였습니다.